짠, 물을 담아서 마십니다. 첫 커플티.
이거 너 거야.
넹.
생각김치라고?
아, 아니 커플티라고.
와, 이거 이것도 셀인데?
오빠는 대체 어디로 갔을까요? 어, 못 찾겠네. 어디 갔지? 응.
우리는 그녀를 만나기 위해 오늘 한강으로 왔습니다. 한강에서 돗자리 잡고 누워있는 그녀. 오늘도 편안합니다. 그녀는.
불만이야?
사랑합니다.
아, 아니, 나도 찍고 있다고.
이거 잠시만요. <laughs> 이거 새로운 나 이제 저 꺼봐.
어, 오빠.
아, 여기 있네. 여기 여기 있네.
아니야, 꺼봐. <laughs> 꺼봐.
여기 있네. 아니야, 전 그렇게 승부조작하는 사람 아닙니다.
<laughs> 아니, 습관적으로 딱 나오는데. 오, 능숙하진 않은 것 같지만.
아, 이 이거 이렇게 생긴 구조물에 대해서 인정하지 않아요.
어, 네, 일단 열어요. 네, 오. 오.
이건 필요가 <laughs> 없었어요.
오, 아, 소리. 엄청나다. 엄청 크다. 어, 어, 아, 어, 아, 이거, 이것도 물인데.
이건 망행이에요.
와, 소리가, 우와, 소리가 진짜.
그리고 아들을 얘기한 거야.
여기는
우리 오산
휴가 때 그만둬야 되는데.
홍차. 아, 정신없다.
오산 휴게소.
음, 자, 휴게소 갬성입니다. <laughs> 자, 이 손은 이 휴게소에 와서 너무 설렌. 특히나 이 새우,
현지야, 고기 충격이 있지?
고기모드 칠십칠, lucky seven seven.
어, 말 걸지 말아주세요. <laughs> 네, 세븐 세븐. 오늘 여행이 좋을 만큼 말이 안 나와요.
현지야, 고기 충 이상하게 보는 거야?
그만해요. <laughs> 먹어보겠습니다.
삼 년이 행복하대.
네.
삼 년만 행복해.
그죠?
그리고 이제 덕을 많이 쌓는 여자를 얻으면, 옛날에도 한번 내가 그 얘기 해줬지.
어떤 덕.
평생 행복하다 그랬어.
평생 행복하대.
남, 남자 인생 평생 아내를 덕이 있는 여자를 얻으면 평생 행,
아, 음.
그러니까 언니는 누군가를 평생 행복해 해줄 수 있는
행복하다 그랬어. 근데 이제 또
아, 외적으로
여자야.
그거가 아니라 지혜 있는 아내를 얻으면.
말고? <laughs>
주문 주문 밀렸어 주문.
오빠, 오빠!
그 새우부터 새우부터.
야, 그래도 이백, 이백 원 벌었어.
오빠, 내가 놔줄게. 오빠 여기 가서 좀 잘라. 오빠 여기 가서 좀 잘라. 막해, 막해.
아니 아니 형, 아 형 이걸로 하고 있네. 그러니까 직각으로 움직이지.
오빠 빨리, 빨리.
되게 못하네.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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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비켜!
어, 네모 네모 네모. <laughs>
어, 제이제이 셰프. What are you doing? 아, 자세 보세요. 이렇게. 예. <laughs> 삼촌 왜 비웃어요? <laughs> 아빠, 삼촌이 비웃어요?
그리고 계신데 그림.
야, 이게 뭐 나랑 아빠야?
맞네, 이걸로 가자. 이걸로 가자.
이거 먹자. 맛있겠다. 야, 이건 뭐야?
건강을 위하여 건강이 최고야.
<laughs> 반가우세요.
안녕하세요. 뭐야 이게 뭐야?
자,
뭐야?
뭐, 건, 뭐 건배사 안 해요?
누가 해야지. 누가 해야지.
이 자리 빛내주신 우리 저 큰엄마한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둘, 셋.
하나, 둘, 셋,
네, 이렇게 참석, 참석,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참석해주신 할머니한테도 감사합니다.
할머니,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큰아빠한테 고맙다고 얘기하지.
감사합니다, 아빠.
여러분도 건강하고 잘 자라고 공부 잘해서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언제까지 합니까?
아까 장본 거는 네가 엄마가 다 썼다.
그렇지.
감사합니다.
어, 아빠는 아빠.
아빠, 아빠는 그냥 감사합니다.
아빠가 있어서 제가.
이제 이제 나는 이거.
밥, 밥, 밥,
아, 봐, 몰라 몰라.
아니 저거 누나 저거 순서 드려야 된다니까.
하고 있어. 고기. 우리 또 우리 또 우리 또 와.
먹다 남은 부대찌개. 반짝반짝. 오랜만에 먹으려고요. 음, 아까 다이어트 한다고 샀는데 제대로 먹은 게 한 이 주 전인가? 무슨 일일까? <laughs> 지금 멀멀멀 짠. 여기다 담을 거예요. 음, 시원하다. 아, 놓아줘서 그런지 여기다 담아 먹으니까 더 맛있는 것 같다. <laughs> 뭐지? 그냥. 음? 자, 일단은 먼저 해야 되는 거.
지 증거가 잡힐까봐 저렇게 카메라 돌고 있으면은 어? 그녀가 알고 싶다. 콩비지를 좋아하는 현주. 그녀는 청국장도 좋아합니다.
맞아요, 맛있어요.
청국장을 어떻게 좋아할 수 있는지 이해가 안 됩니다.
청국장은 구수해요.
청국장은 십칠 년 동안 이렇게 신고만 있던 신발 냄새 같은 맛인데
구수하고 이씨. 비하 발언, 비하 발언.
청국장은 한없이 비하해도 모자르지 않을 음식입니다.
아닙니다. 비하 발언입니다.
압니다. 비하해도 괜찮습니다.
아파요.
어디가 아파요?
청국장 마음이 느껴져요.
어?
청국장의 마음이 느껴져.
청국장 마음 아파요?
네.
청국장 먹을 때 내 혀도 아프고 위도 아프고 다 아파요.
아, 먹겠습니다. 안녕.
영상이었어?
아, 오빠 손 남겨봐. 아니야, <laughs> 오빠 배고파. 먹어. 이거를 할 겁니다. 음, 얼굴에 뭐가 자꾸 올라와서 조져버리겠어. 내려오는 것 같아. 아, 반대였어. 나는 바보였어. 그래, 이게 맞지.
어, 그때 이제 현재 가지고 있는 자료는 데모용 자료라서 어쨌든 뭐 이- 이거는 이제.
이번에 이제 알앤디 사업계획서 관련해서 정보를 막 찾아보다 보니까 너무 좀 단편적인 인강에다가 정보도 한정적인 거예요. 그래서 서적 같은 거 있나 좀 검색해보니까 이 서적이 대표적이더라고요. 그냥 십이 일 만에 적는 뭐 알앤디 사업계획서라고 하는데 이거 뭐, 왜, 원래 이렇게 빡센 거예요? 승질나네. 기다려보세요.
나는 사람이니까 도구를 쓰지. 침착하게. 책도 잘리는 거 아니지? 왜 이렇게 뭉툭하지? 자, 바로 아이씨, 이겁니다. 알앤디 사업계획서 시작. 십이 데이? 막 이상한데? twelve days 아닙니까? 지금 상태가 안 좋아요. 한 두 시간 반 동안 줌을 했더니 힘드네요. 근데 이거 차근차근 읽어가면서, 아니 책 무엇, 이거 무엇, 응. 어쨌든 도움 되겠죠 뭐. 오빠가 준 초코 쿠키, 초코칩. 아, 이것은 블랙 바비큐 꽈트로 치즈 버거. 준서이가 한동안 버거킹에 다녔잖아.
음.
그래서 딱 표지만 보고 뭔지 아는 거 되게 조금, 조금 멋있어 보였어. <laughs>
아.
네?
그것이 또 알고 싶다. 오늘도 찾아온 우리의 영원한 게스트 김현주 씨를 또 만나러 왔습니다.
너 좀 그만하라.
안녕.
아니 근데 가야 돼. 신호등이야.
아, 찍고 있어요. 천천히 가세요.
어, 이십일 초나 돼.
아, 좀 더, 어, 그래요. 귀엽게. 더 귀엽게. 귀여워.
그만해. 하.
하나, 둘, 셋.
하다다.
바다다.
네.
선농과 날조로 자신이 없는 게 뭐죠?
아니, <laughs> 제 만족을 위해서.
저,
오빠, 그 정도는 해줄 수 있잖아.
아, 골반 너 날조하니까 그렇지.
골반, 골반.
골반. 아, 왜 내리냐고, 여기였다고.
안 찍혔어. 아. 아니야, 너무 불에 가까이 할 필요 없을 것 같아.
맛있겠지요?
응?
이거 가리비 옆에서 이렇게 하자. 어, 어 바람.
야, 잠깐만.
이럴 수도 있어.
맨날 딱 봐도 누가 해준 것만 먹은 사람? <laughs> 지금 저 모자르는.
야, 귀한 아들이었다. 어쩔래?
아, 나도거든.
내 아들이었다.
나도 할 줄 몰라. 근데 내가 더 잘하는 것 같아.
아니야. 너.
먹어볼게.
응. 너의 어때? 과자 됐지?
음, 음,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 관대한데? 고, 고객 괜찮아?
맛있네. 음.
제 남자친구는요. 네?
I believe. <laughs> 곁에 없지만
제 남자친구는요. 여러모로 바보예요.
I believe.
아까 넘어질 뻔했는데 <laughs> 그래도 오뚜기같이 일어났고요.
그리고 안 넘어졌잖아. 우리 사랑 같은 거라고.
어.
위기가 있어도
그리고 자기 지갑 가방에 넣어놓고 까먹고요.
얼마나 현주만 생각했으면 지갑도 까먹겠어요.
아, 정말 아우 짜증나.
I believe.
그리고요, 파리채로 저 때렸어요.
어, 나도 옛날에 맞았어. 엄마한테.
아니야, 너가 엄마한테 맞았다고 나도 맞을 이유는 없잖아.
있었을걸?
왜 있어?
너는 잼민이니까.
어머, 얼굴 확대.
어, 망했다. 내 망했다. 안 망했어, 안 망했어, 안 망했어, 안 망했어.
어, 너 얼굴 확대했어.
놀랍게도 안 망했어.
귀예요, 귀. <gasps> 뭔가 오!
아이고.
삼
우리는 막걸리를 먹지롱.
짠.
짠, 수고했쩡. 해피 여행.
안녕. 나는 이렇게 애교 부려대. 나도 갈아입었어.
안 어울릴 것 같아.
이렇게 영상 찍을게.
안녕.